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사원입니다. 오늘 인도네시아 만델린 커피가 여기 보이시죠? 인도네시아 만델린 커피가 새로 입고돼가지고 2024 crop이에요. 1월 말이 2월 초잖아요. 1월에 들어온 콩이죠. 그래가지고 만델링인데 한번 먹어보고 이걸 어디다 써야 될지 testing을 해보려고 로스팅을 했습니다. 저희는 인도네시아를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커피를 이제 컨셉별로 팔다 보니까 인도네시아 커피를 많이 쓰는데 베이스로 쓰이기 때문에 한번 testing을 꼭 올 때마다 하거든요. 한번 먹어보고 이야기 좀 드릴게요. 예, 원두를 20g 해가지고 갈아왔거든요. 원두 이제 핸드 드립으로 testing을 해볼게요. cupping으로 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저희도 똑같이 고객과 똑같은 입장에서 한번 먹어보는 건데, 이게 핸드 드립으로 똑같이 내린다고 똑같은 맛이 고객 입맛에 전달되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커피 그라인더가 다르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지금처럼 갓 볶은 커피를 먹게 되는데, 고객분들은 적어도 볶은 지 이틀, 3일, 많게는 일주일 이렇게 그 이후에 커피를 먹기 때문에 저희가 내리는 것과 사뭇 달라요. 커피빵이 많이 부풀어 오르잖아요. 이게 갓 볶은 커피고 좋은 커피긴 해요. 근데 이게 항상 맛있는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이제 마케팅이 이제 갓 볶은 커피가 맛있다라고 마케팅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커피빵이 많이 부풀어 오르는 커피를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저희처럼 매일 먹는 사람들은 이렇게 너무 많이 부풀어 오르면 가스가 차 있어가지고 커피가 가진 진짜 성분들이 다 추출이 안 돼요. 이 장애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럴 때는 빨대나 이런 숟가락으로 이렇게 휘휘 저으면서 가스를 강제로 빼주면서도 추출을 해줘야 될까 말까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점이 있다라는 거. 그래도 이렇게 거품이 많이 오르잖아요. 거품을 이렇게 살살 빼주셔야 돼요. 저희는 20g을 표준 레시피로 잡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 커피는 body가 강한 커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 다른 washed 커피보다는 약간 묵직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거품이 많이 나니까 커피를 빨리 할 수도 없어요. 거품을 계속 빼주면서 이렇게 추출하니까. 그렇다고 이걸 똑같이 따라 하셔도 되는데 굳이 따라 하실 필요 없고 일주일에서 15일 있다 지난 커피를 먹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요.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샘플로 나갈 거예요. 30g씩. 그래가지고 아마 가장 맛있는, 맛있다기보단 가장 신선한 인도네시아 만델린 커피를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만델린 커피의 가장 큰 특징은 흙맛이 난다는 게 특징이에요. 네. 흙맛이라고 하면은 이제 씹어 먹을 때 나오는 그런 느낌이냐 이럴 텐데, 우리가 습한 날 있잖아요. 뭐랄까 새벽에 그 차가운 공기 아래 깔려 있는 땅 기운이 오는 듯한 이런 습한 기운, 혹은 산속을 거닐 때 피톤치드 같은 이 같은 느낌, 그런 향들이 이 안에, 그런 향들이 이 커피에 좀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이 커피만이 흙맛이 좀 많이 대표적으로 나는 커피 중 하나예요. 그런 향이 나는지 안 나는지 체크해가지고, 그 향이 과하면 안 좋은 커피인데 적당하면 또 우리가 숲길을 거닐 때 기분이 어떤가요? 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도는 굉장히 진할 것 같은 느낌인데 먹으면서 이야기 잠깐 다시 나눠보도록 해놓고요. 커피 색깔이 굉장히 진해요. 이거는 저희가 에스프레소, 그다음에 전자동 머신에 맞춰서 볶아왔기 때문에 색깔이 좀 진한 편이고요. 한번 내려서 맛을 볼게요. 향은 아까 향신료 향이랑 달콤한 향이 났는데 지금도 내리고 나니까 달콤한 향들이 조금 나고, 역시 농도가 진하고 초콜릿티하고 묵직하고 입안이 계속 머금고 있고 그 흙 같은 느낌도 살짝 들어있네요. 강하진 않으니까 나쁘진 않은 커피 같아요. 아마 고객분들도 이 커피 호불호가 있긴 있으실 텐데 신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안 좋아할 수도 있고, 부드러운 커피나 신맛 좋아하는 사람은 안 좋아할 수도 있고, 묵직하고 진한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이나 혹은 베이커리나 이런 다른 것들이랑 같이 즐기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좋아할 것 같고요. 이 커피가 제가 농도가 진하다 그랬잖아요. 물을 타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최소 물 100g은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 탄다는 건 똑같은 커피로 내렸을 때 물 탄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은 가성비가 좋겠죠. 물을 많이 타도 커피의 농도가 옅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식었을 땐 안 먹어봤는데 뉴크랍이다 보니까 특별히 결점의 향이나 단맛이 빠진 맛들은 많이 안 날 것 같아요. 이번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샘플로 드리니까 한번 맛보시고 괜찮으시면 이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인도네시아가 인기가 제일 없어요. 에디오피아가 제일, 인도네시아 쪽이나 아시아 계열 커피에 제가 힘을 쏟는 이유 중 하나는 그 커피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수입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이 커피는 데일리로 먹기 좋은 커피고 커피 매니아가 먹기 좋은 커피니까 아마 한 번씩쯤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